안녕하세요, 블럼입니다. 오늘은 메이크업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해볼 메이크업은 I am cold라는 메이크업인데 요즘 틱톡에서 유행인 메이크업 같더라고요. 맑고 화사한 피부 표현에 좀 글리터를 사용해서 반짝이는 눈매를 연출해주고, 저희가 추우면은 볼이랑 코가 빨개지잖아요. 그래서 블러셔에 포인트를 주고 입술은 내추럴한 컬러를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게 색조가 과하지 않아서 데일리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을 만한 메이크업 같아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쿠션은 롬앤의 베어워터 쿠션 이십일 퓨어, 퓨어 이십일을 발라줄게요. 제가 누제로 쿠션을 퓨어 이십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같은 컬러 구매했고요. 저도 롬앤에서 신상 쿠션이 나온다길래 되게 기대를 했는데 이번 쿠션은 굉장히 내추럴하게 출시를 했어요. 되게 얇은 제형의 메쉬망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수분광 표현을 할 수 있는 쿠션인데 일단, 일단 발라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이 제품이 퍼프에 이렇게 바를 때부터 되게 얇은 제형이라는 게 느껴져요. 이 메쉬망 특유의 양 조절 잘 되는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들고요. 제가 사실 이런 메쉬망 타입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어뮤즈 듀젤리가 저한테 좀 안 맞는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제가 왜냐면 이렇게 피부 요철도 있고 얼굴에 붉은기도 있고 잡티도 있기 때문에 그 제품은 아무래도 스킨케어 같은 그런 내추럴한 제품이다 보니까 저랑은 좀 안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 롬앤 쿠션도 딱 처음에 보기에는 굉장히 유사하게 느껴져가지고 이거 좀 나한테 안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 이 제품도 스킨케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굉장히 얇게 발리고 딱 발렸을 때, 딱 발랐을 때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되게 청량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제 산뜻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일단 좋았고요. 일단 반만 발라볼게요. 역시나 이 제품도 커버력이 높은 제품은 아니에요. 애초에 자연스럽고 맑은 느낌으로 출시된 제품이다 보니까 저처럼 요철이 있으시거나 모공이 크거나 아니면, 아니면 잡티가 많으시거나 하시는 분들한테는 잘 안 맞을 제품이고, 기존에 듀젤리를 잘 사용을 하셨거나 이런 자연스러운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잘 맞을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근데 확실히 듀젤리보다는 두께감이 살짝 더 있기 때문에 그 제품보다는 커버력이 좀 있는 편이고요. 보통 이렇게 수분감이 있는 제품들이 시간이 지났을 때 그 수분이 증발하면서 피부가 되게 건조해져가지고 각질이 뜨거나 되게 건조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 있어요. 최근에 나온 제품 중에는 페리페라 제품이 저한테는 좀 그렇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수분감은 있으면서 시간이 지났을 때 건조함이 느껴지거나 하는 부분이 없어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어뮤즈 쿠션이랑 비교해보면 똑같이 수분감이 느껴지는데 어뮤즈는 진짜 스킨케어 같은 그런 전체적으로 광이 나는 제품이고 이 제품은 딱 번들거림을 한번 잡아준 듯한 그런 촉촉함이더라고요. 팔목에 비교 발색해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반만 바르면 이런 느낌이에요. 적당히 깔끔하게 좀 피부 표현을 해주는 얇은 제형이긴 하지만 모공 커버도 어느 정도 되고요. 요철 부분의 커버력은 살짝 아쉬운 느낌이에요. 근데 이런 얇은 제형에 이렇게 수분감 있는 쿠션 치고는 좀 선빵을 했다. 그 외의 부분은 예쁜 광채처럼 연출이 되죠. 그래서 요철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제품보다는 누제로 쿠션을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발라볼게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이 비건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 방면으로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제품이긴 한데 호불호가 아예 안 갈릴 쿠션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위쪽 커버를 해주면 또 아예 안 가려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커버력은 중하보다 살짝 더 낮은 정도? 그래서 제가 그 기존의 메쉬망 쿠션이랑 비교를 또 해봤는데 커버력은 입생로랑 롬앤, 어뮤즈 순이에요. 그래서 어뮤즈가 굉장히 내추럴한 제품이고 이 제품은 딱 그 중간에 있는 제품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요철이 있기 때문에 커버력이 살짝 아쉬웠으나 시간이 지났을 때 너무 건조해지지 않는 부분, 피부 표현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그 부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darkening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거든요. 이거는 또 사람마다 엄청 차이가 크더라고요, darkening 부분은. 그래서 저는 건성 피부여서 그런지 크게 darkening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방금 파우더를 살짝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쿠션 제형이 얇아서 그런지 파우더 사용하면 이렇게 뜨는 느낌으로 발리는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팔레트는 어뮤즈의 또 신상인 비건 페이스 올 팔레트를 사용할 건데요. 이 제품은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음영 컬러, 음영, 글리터, 하이라이터, 블러셔 컬러가 한 팔레트에 있어서 활용도 높은 그런 제품이고요. 이 팔레트도 비건 제품입니다. 어뮤즈 팔레트는 특유의 맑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팔레트도 되게 맑게 올라가는 색상들이고요. 일 호 문글로우는 은은한 베이지빛 컬러고 웜 톤 분들이 데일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만한 그런 컬러 구성이에요.
이 호 피치 글로우는 이름처럼 맑은 피치 컬러들로 구성이 됐는데 저는 이 팔레트 블러셔 컬러가 따로 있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 저는 특히 하이라이터를 좋아해서 이렇게 하이라이터 부분이 크게 있는 게 제 마음에 아주 쏙 들더라고요. 오늘 저는 이 이 호 피치 글로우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브러쉬도 어뮤즈에서 한정으로 증정하는 브러쉬 사용해줄게요. 근데 이 블러셔 색상이랑 이 색상 섞어서 베이스로 사용해줄게요. 이런 약간 피치 코랄 느낌으로 발리네요. 섞어 바르니까. 딱 이렇게 어뮤즈만의 그 컬러감이 있는 것 같아. 봄 웜 톤 분들이 바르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로 살짝 채도감을 잡아줄게요. 이 브라운도 너무 진한 색상이 아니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영 주면서 발리네요. 그리고 이 색상을 애교살에 한번 발라볼게요. 또 발, 이거 하이라이터로 발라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빌어 해줄게요. 그리고 라이너는 뮤드 신상이죠. 리파인드미 라이너 진저 브라운 색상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또 브라운 라이너를 좋아해서 구매해봤는데 이 진저 브라운은 되게 자연스러운 색감이에요. 그린 듯 안 그린 듯? 그리고 팔레트에 이 글리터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글리터도 이렇게 잔잔 영롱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이런. 그래서 그 I am cold 메이크업 할 때 글리터를 사용을 해줘야 되거든요. 반짝반짝이는 그런 느낌으로 발라주더라고요. 이렇게 일단 발라주고 마스카라 발라볼게요. 마스카라도 라이너 구매하면서 요거 구매해봤어요. 브라운 컬러. 되게 깔끔하게 발리고요. 볼륨 기능보다는 롱 래쉬 위주의 마스카라예요. 깔끔하게 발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마스카라 좋아하실 거예요. 내추럴한 느낌이 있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그냥 깔끔한 느낌이죠. 글리터를 좀 추가해 줄게요. 데이지크의, 데이지크의 스타일릿 리퀴드 글리터 일 호를 사용해서 좀 더 초롱초롱한 그런 느낌을 줄게요. 그 화려한데 좀 은은하게 반짝이는 그런 글리터. 이렇게 사용해줄게요. 글리터가 너무 예쁜데요? 오랜만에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더에 마스카라 살짝 발라줄게요. 중앙 부분 위주로. 그리고 눈썹은 머지에서 새로 나온 밀크 브라운 색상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항상 쓰던 제품만 사용을 했어서 오늘 한번 새로운 제품을 사용해보려고요. 이렇게 얇은 심이에요.
양 조절이 좀 잘 되는 느낌이네요. 이 머지브로우도 색상이 되게 다양하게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잘 맞는 컬러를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밀크 브라운 색상 딱 제 눈썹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컬러감이. 음, 괜찮다. 괜찮은데요? 눈썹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블러셔는 데이지크의 크림드 로즈 틴트 푸시아를 사용해줄 건데요. 이거는 원래 틴트예요. 제가 네 가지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얇은 벨벳 제형인데 밀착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건조함 없이 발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장미라는 컨셉도 너무 마음에 들고 색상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푸시아는 이름처럼 이렇게 쿨한 푸시아 컬러는 아니고요. 약간의 미지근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발라보려고요. 저희가 추우면은 볼이 빨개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한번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얘가 이런 벨벳 제형이 또 블러셔를 발라도 되게 예쁜 거 아시죠? 그리고 코, 코 끝에도 발라줄게요. 약간 블러셔는 울먹 메이크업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발라주고 음, 일단 하이라이터 한번 발라볼까요? 아까 사용했던 이 컬러를 하이라이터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콧대 부분에 음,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죠? 이렇게, 이렇게 하이라이터 발라줄게요. 그리고 립은 클리오의 듀이 시럽 틴트 오 호 오버 더 바닐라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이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핑크 베이지? 그런 컬러감이에요. 이게 홀리데이 컨셉으로 나온 건데 케이스와 어울리지 않는 여리여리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살짝 오버립해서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신상 제품들로 I am cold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약간 블러셔에 힘을 빼면은 데일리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죠? 전 오늘 눈의 글리터와 입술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메이크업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